자, 일단 여러분들 오늘 해볼 게임은 메이플 키우기 메이플 스토리 아이피로 나온 이제 키우기류 게임이고요. 오늘 한번 찍먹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한 힘을 사용해 달팽이 잡아보자. 뭐야 이거. 아, 특별한 힘 오토. 넌 지치지 않고 싸울 수 있어. 야, <laughs> 소환 에너지가 모이면 엘리트 몬스터 소환할 수 있어. 소환하고 얘 잡으면 템 주는구나. 장비 얻었구나. 착용해보자. 오, 오, 나름 또 디테일 다 챙겼는데? 자, 다음 지역으로 이동해보자. 메이플 아일랜드 이 돌파하기. 몰려오는 적을 저지하세요. 개세죠 지금? 엘리트 몬스터 잡아서 템 먹었죠? 야, 오 레벨, 오 레벨도 바로, 어, 전직이야, 오 레벨이? 나이트로드. 나로나 할까? 나로 좀 궁금한데? 나로 할까? 나로? 성별 남자, 여자. 어, 금자천에 역해로가. 다크로도 있고요. 도적이 되고 싶다고 넌 재능이 있어 보이는군. 도적이 길을 걷게 된 것을 축하한다. 빨리 말 좀 그만 걸어. 빨리 지금 야 손해보고 있다고 이 새끼야. 자, 나이스. 어, 역해 됐어. 오, 뭐야. 성전환. 신규 개방 스킬. 럭키세븐 장착. 요! 광역기인데 광역기 그냥? 야, 뭐야 잘 정한 것 같아 직업. 메이플 아일랜드 삼 돌파하기. 아, 야, 여기를 약간 스테이지를 못 깨면 한번 막히는 거겠구만. 그러면 그러면 거기서 이제 방치해놨다가 성장 좀 하고. 아, 오케이. 이해 완료, 이해 완료. 캐릭터 메이플 등급 달성하기? 아, 메이플 등급 이거를 조셉만 마구마구 찍어 올럭편. 어, 안되네? 그냥 강화 다 하면 되는 거야? 아, 그렇네. 이거 특별론치 공속이 있네? 크확, 최소 데미지, 최대 데미지 달성. 무기 소환권 사. 뭐야, 뭐야, 무기 뭐야, 무기. 무기 뽑기, 일관 소환. 어, 다 뽑아. 제발 개사기 전설! 어? 오! 좋은 거예요. 아다만티움 가드? 야, 보유효과 공격력 십사 퍼센트? 어? 중급 떴네. 내가 지금 제일 그거네. 좋은 거 떴네. 미스틱 영 점 영오? 야, 레전더리 다음 등급이 있는데? 야, 미스틱 뭐예요 설마? 이거 스포 아니겠지 갑자기 십이월에? 가이드 퀘스트 십팔 사우스페리 선착장에서 보스 처치하기. 나와봐. 만원에? 보스의 패턴을 잘 관찰하여 공략해보세요. 예? 어, 점프! 가! 점프! 그렇지. 야, 제한시간 왜이래? 광크레, 광크레! 됐다. 어, 만호한테 따위 당할 뻔했네. 씨. 자, 다음 이제 헤네시스 왔습니다. 헤네시스 이 돌파하기. 어, 나로 좋은데. 어, 연마석! 이거 뭐예요? 무기 강화석. 아, 무기 레벨업에 사용된다. 무기 레벨업. 메이플 등급 달성하기. 아, 달성하면 이거 특별 능력치 개방.
다 올려. 야, 공속 좀 올라갔다. 공속 오 퍼센트 됐다. 스킬 강화. 스킬 포인트 사용하면 스킬 더욱 강하게 만들 수 있어. 십 레벨부터 하나씩 얻을 수 있다고. 아, 내 전체 스킬이 다 강화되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우편함 뭐 왔는데? 어? 이 자식이 왜 여기에? 자, 해내 사 돌파하기. 아, 템 깨니까 이제 뭐 스포아 두 방 컷이네. 어, 아까 세 방 컷이었는데. 어! 어! 야, 왼쪽 봐, 왼쪽 봐, 안 돼! 안 돼! 못 깬 거야, 이러면? 아, 내가 좀 눌러줘야 되네, 보니까. 스페이스 눌러야 되고요. 야, 뭐야, 이거! 야, 잠깐만, 문워크 가능한데요? <laughs> 문워크 지리네. 스킬 mastery 신규 개방? 어, 뭐야. Mastery 스킬 레드 다이아가 필요해. 럭키 세븐 피해량 십오 퍼센트. 아, 가속 즉시 완료 가능. 광고를 보면. 어? 야, 뭐야? 뭐야? 최상급 나이다! 이거거든! 확률 몇 퍼예요? 오 퍼센트! 오 퍼센트에서 하나 이게 나나. 무기 던전 소탕하기. 성장 던전 눌러봐. 여-, 열쇠 써서 뭐 던전 할 수 있네? 우와! 짱커! 무빙? 무빙? 카! 이 새끼가. 야, 빨간 거 다 눌러. 기다려봐. 무기 일괄 승급 계속해. 능력치 강화 또 해주고. 오다다다다다다다. 공속 칠 퍼센트 나이스. 조금 더 있으면 레벨업이 조금이 아쉬울 때 경험치 던전 이용해봐. 성장 던전. 들어와. 주니어 보기를 처치하면은 제한시간이 사 초 증가합니다. 주니어 보기 찾아. 주니어 보기. 주니어 보기 여기 있다. 사 초. 아, 야, 이거 야, 야, 폴로다, 폴로. 야, 근데 얘네 잡다가 이거, 이거 안 적었어, 이거. 뭐예요? 끝났어요? 어, 모임. 왜 시간 남았는데 모임? 아, 스무 마리. 촤. 아, 아직 뭐 돼지까지는 뭐. 야야야야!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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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나이스. 아, 끝자락에서 겨우 했다. 아, 씨. 아, 이 개빡인데? 다음 단계 자동이동. 어? 아, 나가기 해야 되나봐. 자, 끝사거리에서 좀 깐트롤. 제발요, 제발요, 제발요! 아, 안 돼!
슬슬 열어야겠지. 지가.
캐샵 어딨죠? 캐샵 한번 구경이나 해볼까, 일단? 패스가 또 있네, 패스. 잠깐만요. 음, 무기 소환 패스. 이거 몇 장이야? 헉, 천 장이요? 아, 뭐야? 만 오천 원에 천 장 준다는데, 이거? 오! 뭐야? 패스 완료시 네크로 블러드메이스 공연 삼백구십사 점 구 뭐야? 코스튬 꼬꼬다. 야, 겨울에만 해보네 이거. 암염의 집행자. 어? 이거 뭐 로얄템 아닌가 이거? 로얄 스타일 뭐야?
삼만 원! 오, 성형. 아잉 얼굴은 왜 있어 근데? 어? 랜덤이라고 이거? 어, 그런데 동일한 확률이네? 메이플 스페셜 회원권. 엘몹 동시 소환 가능 마리수 플러스. 예? 엘몹 소환 포인트 최대 보유수량 백 퍼센트 증가. 매일 빠른 사냥 무료횟수 일 증가. 아니 이미 손해를 봤는데 이거 잠깐만, 나, 나 현질이 안 된다고. 근데 지금 회원권 같은 거는, 그러니까 다이아로 살 수 있는 거는 하고 아니면 나머지는 이렇게 해야 되나? 광고주 속 타들어갈 듯. 광고가 아니에요. 광고면 광고를 적어놔, 적어놓습니다. 자, 일단은 최초 결제했고요. 무게 소환 패스 스페셜 회원권 블루다이아 십오만 개 구매 완료. 일단 뽑기부터 가볼까요? 오, 천뽀 소환 레벨 올랐습니다. 소환 레벨 구 단계, 십 단계, 십일 단계 미스틱. 오? 뭐야? Ancient는 뭐예요? 미스틱 다음 Ancient 있는데? 이거 오백 번 뭐야? 뜨아! 들어가자! 사 레벨 됐어, 사 레벨. 야, 근데 소환 레벨 올리려면 이게 잠깐만. 지금이 사 레벨이네. 야, 오백 번 또 가버려! 이거고도 못 얻었어. 오! 깝충 최상급. 몇 퍼죠? 일 점 팔 퍼센트로 뜬 다음에 십 퍼센트 또 뚫었습니다. 자, 데미지 지금 사백육십일. 오! 칠백까지 하고 칠백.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일괄 각성. 좋아? 오, 이제 안정적인 칠백 나옵니다. 안정, 오, 구백, 구백. 일단 가이드부터 밀자. 자, 하이루, 블루머시마, 띠용, 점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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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오, 위점 가네. 야, 뭐야? 어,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다, 시간이 없다. 어, 일 초 남기고 컷. 웰컴 에픽 무기 뭐예요? 백 레드 다이아 상급인데, 나 최상급 있는데? 근데 무기 강화석? 이거는 근데 공짜인데 게임 하나 줬는데? 야, 이거 진짜 공짜인데? 야, 가가가, 사사사. 나이스.
패스 남은 두 개도 다 사라. 너 손해보고 있는 거야.
야, 패스 또 어디 있는데? 뭔데? 뭘 또 손해보고 있어 지금? 멤버십에 이거 있어 지금. 아, 밑에 이거 또 있었네. 이건 뭐야? 기다려봐. 아, 야, 얘네를 안 샀네. 아니야, 뭐 이것만 딱 사면 될 것 같아. 이것만 딱 사면 끝이야. 광고 제거 삼백육십오 일, 프리미엄 회원권 삼십 일. 데미지 한번 천 좀 찍어보자. 아, 미친! 경험치 획득량 있었네 이거. 야, 일단 뽑기권 다 쓸게요. 소원 레벨 나이스. 오 레벨 됐습니다. 오 레벨 되면은 백 장 또 주고, 오 레벨 됐을 때 유니크 등장 영 점 이 퍼센트. 떴냐!
까비. 아니, 이제 성형도 일단 한번 질러줘야겠다. 이거 나 성형 동그란 눈이나 보석눈 얼굴 둘 중에 하나 뜨면은 개꿀인데? 오! 보석눈 얼굴 나이스. 음... 흠... <laughs> 그냥 아무거나 해. 플레르에요 됐어. 플레르에요 뭐예요 플레르. 어어 나쁘지 않다. 야, 나쁘지 않다. 구매 후 적용 갈게요. 갈색 가자. 됐다. 야, 드디어 캐시 좀 질른 느낌 나는구만. 자, 이제 무기 이 단계 클리어하기. 형 개세졌다 임마. 슈마마. 그냥 다섯 대 컷. 슈마미 별거 아니고요. 뭐요. 월드보스 개방 뭡니까? 오! 강 맞는데 이거? 아, 그냥 맞네. 아, 맞때려야 되네 이거. 오, 좋다 좋다. 무력화될 때 개세짐 지금. 어, 이 범위 안에 있으면 다 맞나 보네. Time over 안 된 거야 이러면? 아, 퍼센트마다 보상이 있네. 자, 이번에 엘리니아 스테이지 왔고요. 아, 한방컷. 아이씨. 흑갑총 오너예요. 어? 반짝? 흑갑총 하나 더 떴고요. 오, 뭐야? 영 점 이 퍼센트 넣었어. 영 점 이 퍼센트? 오. 아, 얘네 보유 효과가 잠깐만. 그냥 보유 효과가 있는 건가? 아, 얘네도 다 갖고 있어야 되네 그러면. 닉네임 나중에 블링아. 아니 잠깐만. 따이? 아, 확인할게요. 뭐야? 최상급 무기 핫딜? 야 잠깐만. 아, 나 이거 블루다이아로 못 사? 헐, 나 이거 또 막혔는데 그러면? 야, 나 이거 끄면 안 떠요 설마? 아, 다섯 시간 오십오 분 남았네. 아, 아니면 나중에 다른 핫딜이랑 같이 사자. 뭐 지금 일단 밀 것 좀 밀고. 어, 닉네임 변경이다. 어? 어... 어? 어... 명훈 유튜브. 어! 그래 그래 그래. 명훈 유튜브 구독 좀요. 월드보스 또 한 패러 갈까? 자, 월드보스 이번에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잘 까인다. 어, 공격 감소했어. 땅속에 들어갑니다. 피하세요. 피해주고요. 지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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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야. 아이고지. 용사의 수련장 소탕하기. 보스가 등장하기 전에 최대한 강해지세요. 아, 많이 잡으면은 공격력이랑 이속이랑 떴다 떴다 떴다. 맵중앙 맵중앙.
어, 좋아요. 다섯 방. 어, 아, 점프하면 또 안 맞네. 카트. 좋고, 좋고. 이거 뭐예요? 용사의 증표. 용사의 힘을 강화할 때 사용된 아이템입니다. 용사의 힘 단계 올리면 어빌리티를 추가로 개방할 수 있어. 아, 공격력 마구마구 늘린다. 일단 all 공격력 찍어. 계신데 또 다수 타게 됐다. 어, 초보자 장비 핫딜. 이게 또 공짜야. <laughs> 이따가 몰아서 사자.
저거 안 사고 넘겼다가 장비 죄다 초록 보라색이라 후회 중이다.
아, 저거 넘기면 안 돼? 엘리니아 십 돌파하기. 잠깐만. 아, 이것도. 어? 잠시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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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사고 올게요. 자, 여러분들 천오백 원, 천오백 원 총 삼천 원 현질 또 했습니다. 최상급 무기 얻었고요. 껴보겠습니다. 오! 야, 막, 야, 크릿 뜨니까 만 떴는데? 아, 맞네. 팔, 구천팔백.
존나 나오면 모여서 오만.
야, 씨발, 뭐야? 전투력이 칠만 육천 올라가, 이거.
니은 지은 니은 부럽다.
족버그야.
나 저거 뭐 전투력 삼천만이.
야, 뭐야, 이거. 보스의 패턴 잘 관찰하고 공격해보세요. 내가 왜. 야, 이거거든. <laughs> 복수다, 이 새끼야. 바로 그냥 커. 어, 속이 다 시원하네. 어? 페리오 났습니다. 어, 이제 동료를 소환할 수 있대. 야, 동료 뭐야? 자, 동료 소환권. 누가 나올까? 아, 자동 장착. 야, 뭐야, 주변 잡아준다. 얘가, 얘가 걔요? 너 맞니? 얘 맞는 거 같은데, 얘들아? 아, 눌러야 돼. 아, 뭐야? 에? 자, 썬콜 소환해봤어요, 지금. 오, 썬콜아! 야, 졸라 좋은데? 일 층에서 이 층 다 닿는데, 썬콜? 야, 썬콜 왜 이렇게 스킬 멋있냐? 어, 스테이지 쭉 밀어, 그냥. 어, 어, 안 돼! 오케이. 아, 무조건 잡아, 무조건 잡아, 무조건 잡아. 어, 다음 거는 빡이겠는데? 다음 거를 강화를 살짝 좀 해줘야겠는데. 아, 레벨 드디어 삼십 됐습니다. 좋구요. 야, 가운데 전직하기 떴다. 뭐야? 우와, 공격력이, 아, 십에서 이백 되고요. 최대 에이치피 오십에서 천 됩니다. 벌써 이렇게 성장했다니. 몬스터 슬로트로 검은 구슬 삼십 개 모아봐. 알겠습니다. 나름 근본이긴 한데 다 모았고요. 너라면 간단하게 통과할 거라 생각했어. 어? 이 최전직 핫딜 뭐야? 아, 이거 또 삼백 뽑이랑, 아, 이거 또 뭐 있네. 아이씨. 야, 기다려봐. 저것도 한 번에 몰아서, 야, 또 하나 나올 거야, 이거. New skill입니다. 슈리켄 버스트. 다섯 명에게 사십 퍼센트 피해 삼 에이피입니다. 야, 슈리켄 버스트 범위 지리는데? 야, 뭐지? 나 투력이 좀 많이 올랐는데? 랭킹 몇 등이야, 지금? 오백오십사 등 됐어, 순식간에. 어허허허. 자, 페리온 구 스텝입니다, 이제. 오랄라, 오랄라, 오랄라. 야, 나 새로운 스킬인디. 새로운 스킬인, 새로운 스킬인디. 그렇지, 빙결 좋다.
슈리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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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리켄. 아, 제발! 그렇지! 쉣. 어, 겨우 잡았어. 어. 제발, 제발, nice, nice, nice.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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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분노한 비틀! 하급, 중급, 상급, 최상급. 여기 라인도 클리어. 던전을 더 밀고. 야, 보스다! 썸피. 어? 예? 좆됐다. 개세다, 이 친구. 야, 체력 미쳤어. 아, 딜로스가 동료 뽑기를 좀 가야 되나? 이렇게만 해볼까, 한번? 삼 레벨 올렸습니다. 사십 개? 그거 공짜로만 난, 나 같은 경우는 일 퍼센트 이거 쫄아버려. 아, 이거 또 나왔네. 이천 원짜리 핫딜이랑. 아, 동료 뽑도, 야, 이거 진짜 백사십 개. 야, 이 새끼들아. 아, 이거 이제 계속 나와, 이거. 어! 일 퍼센트! 설마! 뜬냐! 아니다! 이 차 히어로 일 퍼센트 쌀먹해 이러면. 아, 남캔데, 근데?
아까 동료 꼭 핫딜 둘 다로 사는 거임.
아, 예? 진짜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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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야! 가자! 선폴라로! 그렇지, 선폴! 떴습니다. 이리 와이. 서브를 어떻게 넣어? 아, 서브 동료 넣을 수 있네. 야, 일로 와, 이 새끼야. 야, 이 나무떼기. 이 새끼야, 내가 아까 만만했지. 일로 와. 야, 이거거든! 썬코라, 그래, 이거야, 너. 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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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러. 컷! 장착 효과만 있는 거야. 와, 코닝시티로 넘어왔습니다, 여러분들. 레전드. 나와라, 나의 동료들이여. 오, 좋아, 좋아, 좋아. 어, 이거 하나 더 늘었다, 서브 동료. 장착 효과를 봐라. 어, 장착 효과 공속 오 퍼센트, 상태 이상 데미지, 보스 데미지. 아, 아, 고민되네. 아, 나 용사의 힘부터 하자, 이거. 아, 이거 중독성 있네, 이거. 찍먹인데, 방제. 자, 용사의 힘. 좋아. 승급. 주택 백 늘어나고요. 내 랭킹 지금 몇 등이지? 아, 이백육십이 등 맹추격 중. 광고 아닙니다, 여러분들. 광고 아닌데 지금 찍먹이에요, 찍먹. 찍먹인데 씨 얼마 쓴 거야, 오늘. 아이씨. 휴. 자, 구 스테이지 깨보겠습니다. 야, 이 새끼들아. 만만했지. 아, 일, 이, 삼. 예, 예, 예. 잠깐만. 야, 야. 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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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잡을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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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만해. 선고라 좀만 더 힘내. 빈결 써줘, 이 새끼야. 어디가? 네. 그렇지.
중급자 장비한테, 어? 왔다. 아, 이거 또 왔네. 아, 제접을 할 시간이 온 건가? 이거 이제부터 삼천 원이네? 십 단계 가볼까?
다이아도 줘서 반드시 사야제 크크.
아, 이제, 어, 보스네요, 이번에? 예? 좆됐다! 나가. 어떻게 나가? 자, 됐어. 샀어. 더 살 거 없겠지, 이제? 지갑을 열었습니다, 여러분들. 동료 소환, 뽑기, 무기 삼백 개, 유니크 최상급템, 마구마구. 동료 소환 패스 칠백육십 개! 이거지, 이 새끼들아. 동료 소환하고 온다. 쪼르르르르르르. 동료 오 레벨 됐고, 이제부터 서브 동료 장착수로 일, 삼 차 전직 동료 등장률 추가됐습니다. 오 레벨이면 영 점 영일. 아, 진짜예요? 되냐, 이거? 되냐, 이거? 제발! 어? 어? 아, 아, 이건 또 뭐야, 이씨! <laughs> 아야, 씨발. 제발 영 점 영이! 안 돼. 아, 이게 안 되네. 아, 씨, 뭐야. 개쎄 패자 천 원, 야, 삼천 원짜리가 이십삼만 씨. 이거 진짜예요? 이건 진짜 개잔데? 아, 나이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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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갑자기 뭐 이상했네? 어, 어, 에픽 장갑. 야, 뭐야? 야, 방금 또 반, 화면 반짝인 게 이거 떴다는 거임? 나이스. 자동 장착 하나. 야, 명중 칠 좋다. 야, 명중 있어야 될 것 같긴 해. 자, 이번에 방금 못 깼던 보스 한번 잡으러 가볼까요? 명중 딸려서 못 잡았던 다일. 야, 이제 명중 보스 들어와서 잘 잡습니다. 아주 좋아요. 아, 다음으로 왔어요. 뭐야? 플로리나 비치. 자, 우리 숭이들이 있어요. 랭킹 몇 등이야? 어, 랭킹 백오십구 등. 아, 근데 이게 진짜 레벨 디자인이 기가 막혀. 어. 네, 야, 일단 플로리다 졸업 되겠는데요, 이거? 도전? 킹크랑. 예? 어, 야, 어, 어, 예? 딜레이가 줄어들고 있는 게 맞는 건가, 이게? 젠장, 삼십사 번. 어?
명훈아 나로 동료가 보공인데 있으면 데려가서 보스하자.
아, 바꿔서 한번 해볼까? 야, 이 뭐야, 이미 끼고 있는 거 아님? 이미 끼고 있는데? 아, 메인으로 하라고, 얘를. 어, 프리셋 적용. 됐다, 됐다. 자, 도전. 아, 안 되는 것 같은데? 되냐, 이거? 동료가 또 중간에 나오긴 하는데. 야, 야, 천만 때려보자, 그냥.
아, 좀 더 깎긴 했는데. 미스터리 동료 뽑기? 미스터리 한 맛만 볼까? 야, 영 점 오 퍼센트 한번 가버려! 아! 이백 개! 이십 퍼센트인데, 야, 잘 들었다. 칠십 개. 아, 드디어 소환 레벨 올랐다. 서브 동료 장착 슬롯. 핫딜 시브레! 삼 차 동료만. <laughs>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고마 삼 차. 아, 아, 근데 근데 뭔가 웃긴데 존나 재밌네. <laughs> 아씨. 고마 공속 증가입니다, 심지어. 자, 유니크 동료 한번 볼게요. 와! 뭐야? 와, 존나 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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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이 새끼야. 행복했지, 이 새끼야. 어? 아, 근데 사라지지 말아줘. 한 번만 더 나와줘. 가지마, 가지마. 야, 야, 유니크는 지속시간도 긴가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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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맞으면 어디래. 후! 자. <laughs> 알았어, 알았어, 사줄게, 씨. 그만. 자, 그럼 일단 여기까지 좀 슬래피우드까지 오늘 한번 밀어봤고요. 오늘 좀 찍먹이었는데 들어가겠습니다. 아, 네, 게임 존나 재밌네. <laughs>